전기무선을 것 없이 너 이놈, 내가 너한테 할 말이 있어 왔어 이놈아.
아빠는 풍각쟁이야.
워이, 애들은 가라, 애들은 가. 전설 따라 육천리. 이 이야기는 말이여, 이 나는 새도 떨어지고 우는 애도 뚝 붙이는 이야기란 말이여. 그라지만 말이여, 이 이야기는 지역적인 감정은 없이 전해진 거요. 어때요? 함 들어볼지요?
오늘 첫 번째로 모셔야 될 분은 뭐 저 아주 밀접하게 있는 분이기도 하면서 아주 멋지면서도 느릿느릿한 형님. 네. 자, 소개합니다. 네, 대한민국 래퍼로 18년 차이지만 아직도 신인 래퍼 문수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 예. 네. 인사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십니까. 18년 동안, 어감 좀 이상한데?
네. <laughs>
18해 동안 신인 래퍼인 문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아, 예. 자, 일단은 뭐 앉자마자 바로 자기소개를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는 소개를 따로 안 해줘요.
아, 들어올 때 이렇게 한 게 아닙니까?
<laughs> 네, 아니요.
<laughs> 또 해야 돼요?
자기소개, 자기 PR 시간. 네, 자기 PR 시간이에요.
저는 그냥 그 가장 한국적인 랩을 하고 싶어 하는 뮤지션이고요. 앞으로도 더 한국적인 어떤 어감을 살려서 사투리나 이런 것도 약간 로컬스럽고 좋잖아요.
아, 그쵸.
그런 느낌을 살려서 음악을 하고 싶어 하는 래퍼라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한국적인 래퍼다.
그러고 싶다.
아, 그러고 싶다.
네.
네. 분명히 얘기하지만 저희 스트레스19는요, 스페셜한 트렌드, revolution, swag을 갖고 있는 분들을 꼭 모십니다.
네. 네, 돌려야겠네. 돌려야겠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스웩이라고 이렇게 해주셨구나.
총 19가지의 질문을 하고요.
스웩이 아니고 스웩.
아니요, 스웩이요.
네.
원래는 스바라시 하려고 했지만은, 이제, 네.
좀 위험하죠?
일단은 첫 번째 질문이 그거였어요. 자기소개 해달라고 했던 게 첫 번째 질문.
아, 그게 질문이에요?
네, 첫 번째 질문이었어요. 네.
아,
저희는 이런 식으로 진행해요.
오, 그러셨어요?
현재 나이가?
제가 광땡입니다.
광땡.
네.
그렇게 얘기하면 또 몰아들을 수 있으니까 얘기를 해주세요.
와.
<laughs>
<laughs> 아, 83년생입니다.
네.
네.
그러면 그쵸.
38이죠. 네.
38.
네.
8, 38. 네.
네.
18년차 래퍼. 아직도 아니, 그런 뜻은 아니고 18년차 래퍼 문수님을 모시고 계십니다.
어감이 좀, 어감이, 네.
세 번째 질문 바로 갈게요.
네.
현재 어디 살고 있어요?
저는 원래, 삼성동에 있다가,
부자 동네 사람이네.
아니죠. 부자 동네 산다고 해서 제가 부자는 아닙니다.
아, 예, 그렇죠. 예, 그렇죠.
네. 지금은 평택에 있습니다.
평택, 경기도 평택.
네.
이게 또 되게 접점이 있어요. 제가 고향이 경기도 평택이거든요.
네. 아, 진짜요?
예, 왜 몰랐다는 듯이 얘기를 해요?
아,
입술이 바로바로 떨리는데 지금. 이게.
고향인 줄은 몰랐어요.
아, 고향이에요, 고향.
고향인 줄은 몰랐어요.
고향이에요, 고향. 네, 이렇게 세 번째 질문이 끝났고요.
네?
네, <laughs> 이렇게 세 번째 질문이 끝났습니다.
<laughs> 어이씨.
저희는 총 19가지의 질문만 하고 이 토크쇼는 끝납니다.
어. 아, 물 흐르듯이 전개되네요.
예, 예, 그렇죠.
아, 진짜 진행.
옳고 끊음이 확실해요.
그게 없었는데?
아니, 그러니까 그 연결과 끊임이, 아니, 그러니까 연결하고 끊는 게 확실해요.
아,
네.
이 뭔 개소리야!
네 번째 질문 드릴게요.
네.
랩은 왜 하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되면 또 이제 약간 설명충 느낌이 날 수 있어요.
네. 아니, 괜찮아요. 저 계속 돌리면 되니까.
설명충 느낌이 날 수 있는데.
네, 얘기해 주세요.
레드선, 이건 꿈이야.
<laughs> 네. 네, 네.
랩을 처음에는 이제 흑인들의 어떤 전유물로 봤어요.
아, 흑인들의 전유물.
네, 그 당시 제가 어렸을 때는 어떤 랩을 진짜 흑인처럼 멋있게 하는 사람은 없었어요.
어렸을 때면 언제?
<laughs>
18년 전에.
그쵸. 아, 그거보다 훨씬 어렸을 때, 제가 중학생 때였어요.
어, 아, 어허.
중학생 때
아, 솔리드.
솔리드의 이준,
늦어버린 아침에 난 거리에서 허전해진 나의 마음 달래려 했어.
그 이준 그 형님께서,
어, 네, 여기 자료 사진 올라왔죠? 네.
아, 여기 있어요?
네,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네.
네, 네.
이분께서 갑자기 그 랩을 하시는데 늦어버린 아침에 난 거리에서 이러는 거예요.
네, 네. 비슷한데?
네, 근데 약간 진짜 흑인 느낌이 나는 겁니다.
네. 아, 그 발음에서,
네, 발음과 약간 바이브 이런 것들이 늦어버린 아침에 난 거리에서 벗어내서 나의 마음 달래려 했어 이런데 어, 한국 사람도 되겠는데?
어, 필링. 네, 네, 네. 네, 네. 아, 그걸 보고.
한국 말로도 뭔가 되게 할 수 있는 거구나. 그래서 그때부터 진짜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어요.
음,
네, 중학교 때부터.
어, 중학교 때부터.
네, 네, 그럼요.
관심은 중학교 때부터. 래퍼 활동은 어떻게 시작했어요? 이게 이제,
활동이라고 그러면은 저는 이제 대학 동아리,
어허,
아니죠. 조금 더 가서 제가 고등학교 때
네.
저희 그 동아리가 있었어요.
음, 음, 음.
남원에. 남원에 그때 당시, 그럼요.
남원은 추어탕이 유명하거든요. 네.
춘향이의 도시 남원 꼭 기억해 주세요.
네.
남원에서 저희가 그 고등학교 때 동아리를 만듭니다. 근데 하지만 다 그때는 비보이, 뭐 전주의 맥스크루 이렇게 있을 때였습니다.
어,
네. 하지만 래퍼는 없었어요.
약간 남원 퍼스트였다.
네, 저 혼자 했습니다.
퍼스트 맨이었다.
네. 그래서 머리에 두건을 쓰면 선생님들이 항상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 머리 다쳤냐?
아, 두건을 쓰면, 아, 다친 줄 알고 실제로 피 막 나는 줄 알고, 빨간색 두건을 쓰면, 어, 어떻게 시작했냐고요, 그러니까.
네, 그랬어요. 네. 걱정해줬습니다. 실제로 이거는 진짜 찐입니다, 찐. 네. 그래서 동아리를 하면서 시작하게 됐어요.
<laughs> 아, 동아리를 하면서,
네, 네, 동아리를 하면서 그 친구들은 비보이지만 약간 같이 공연을 할 때, 약간 힙합의 느낌이 그거잖아요.
아,
DJ가 있고 비보이가 있으면 어떤 그 샤우팅 해주는 그런 느낌으로 시작했습니다.
아, 그쵸. MC가 있어요. 예, 예, 세션 뭐 이런 거. 아, 이게 필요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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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느낌으로 시작했습니다.
네. 아주 좋았던 기억하고
아주 좋았던 기억, 뭐 약간 인생에서 음악적인 거 말고 그래서 없고 안 좋았던 기억.
아주 안 좋았던 기억. 인생에서. 이건 뭐, 아예 두서 없어요. 네, 인생에서. 아, 본인을 나타내주기. 그러니까 일단 얘기하고 가세요.
네?
네, 얘기하세요. 얘기하세요.
네?
얘기하세요. 얘기하세요. 얘기하세요.
이거 가도 되는 거예요, 이거?
네.
안 좋았던 기억은 제가 대학교 때 어머니가 그 외국에 나가서 열심히 돈을 버셨는데 어머니가 아프신 거예요. 갑자기. 근데 아프다고 연락이 와서 그 전화를 받았는데 제가 또 멀리 물리적으로 떨어져 있다 보니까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네네.
네. 듣고 계신가요?
네, 그래갖고요.
듣고 계신가요?
네, 그래갖고.
<laughs> 자,
네네네, 그래갖고.
그래가지고 그때 좀 울었죠. 화장실에 혼자 들어가서.
아, 진짜.
좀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어머니가 아프다고 하시는데 제가 직접 거기 갈 수도 없고 하는 상황이라서.
음, 음.
근데 뭐 간단하게 얘기하자면 울을 때였습니다.
좋았을 때는요.
집 자는 거 끝?
네, 네.
좋았을 때 많이 있는데 기억이 안 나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행복하세요.
스트레스19 이름에 맞춰서 스트레스 받으면 뭐예요?
어, 저는 운동을 합니다.
어떻게 풀어요?
웨이트를 합니다.
네.
하지만 헬린이입니다.
<laughs> 아, 네, 네.
헬린이. 아직까지도 헬린이인데 운동을 하면은 좀 풀려요.
아, 그러니까 몸을 움직이면,
예, 약간 몸을 혼구녕을 내주면
아, 아플 정도로,
근육이 이제 후달릴 정도.
아, 후달릴.
그 정도로 혼구녕을 내주면 저는 약간 스트레스가 풀려요.
아, 뭐 그런 분들도 많을 거예요, 근데.
예, 딱 씻고 자면은 스트레스 풀립니다.
그런 분들도 많을 거예요. 저도 뭐 스트레스가 풀리는 건 아닌데, 이제 직업상 또 이제 제가 여태까지 계속 몸을 움직여왔던 사람이니까.
네. 아, 그냥 몸을 쓰는 직업이니까.
네. 그러니까 몸을 움직이면 확실히 저도 스트레스를 좀 풀리는 어떤,
아, 그러면 스트레스를 안 받으시는 건가요?
그러니까 이제 스트레스를 받을 거를 보통 이제 사람들이 이제 주입식이 되잖아요.
예, 예.
이렇게 스트레스가 오잖아요.
약간,
저는 오면 이렇게 약간 이렇게 하는 스타일이에요. <laughs> 네. 여기서 맴돌아다가도 약간 이렇게 하는 스타일이에요. 네.
회피.
회피형. 근데 스트레스를 피해요.
스트레스를 피한다.
다른 건 피하지 않는데 스트레스를 피하는 편이에요.
어, 네. 제 연락도 많이 피하시는 것 같아요.
아니, 아니요. 별로 스트레스 받고 싶지 않아가지고. 자, 다음 넘어갈게요. 자, <laughs> 힘든 래퍼들은 어떤 생활을 하나요?
아, 저 같은 생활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생활이냐고요? 어떤 생활이에요?
아, 일단, 음악 외에 다른 일도 하고 있어요.
아, 네, 투잡.
네, 투잡일 때가 있고, 쓰리잡일 때가 있고, 저는 이제 뭐, 레코딩 엔지니어를 하면서 또 이제, 레코딩, 너무 굴렸나?
투잡, 뭐, 쓰리잡. 그렇죠. 발음 좋았는데요. 레코딩 엔지니어. 네, 레코딩. 네, 레코딩 엔지니어.
레코딩 녹음기사?
네, 녹음 기사. 좋죠.
녹음기사.
녹음 기사.
네.
네.
녹음해주고, 뭐, 약간 페이를 받기도 하고, 네.
좋네요. 그리고요.
그런 것도 있고, 간간히 아르바이트 같은 것도.
네.
아르바이트, 발음 좋죠?
아르바이트.
아르바이트. 네, 네.
보통 래퍼들은 여자친구를 어디서 만나나요?
그걸 제가 어떻게 알아?
<laughs>
그게 케바케예요, 케바케. 뭐, 클럽에서 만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죠? 사실상 저는 클럽을 그렇게 다니진 않아요. 네.
그리고요.
1년에 뭐, 한 번인가.
아니, 그러니까 이제 보통 래퍼들은 어떻게 하냐고.
보통 래퍼들 여자친구를 만날 때요? 일단 지인이죠.
지인 소개.
지인 소개도 있고,
네.
보통 래퍼, 그냥 일반인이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아, 일반인이라.
이렇게 사회생활 하다가 또 어떤 친구들은 이렇게 헌팅을 하기도 하고, 그리고 어떤 친구들은 이제 좀 인기 많은 친구들은 이제 DM이 오거나, 예,
헌팅. 아, DM.
예, 다이렉트.
잘 아시면서 약간 그런 느낌 잘 알잖아요.
아니. 잘 몰라요, 잘 몰라요.
그런 느낌.
네, 그런 느낌.
그런 저보다는 요 질문이
설명을 해드려야 돼, 약간. 아니.
<laughs> 케이만님이 더 잘 아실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그러면 문수님은 어디서 만났어요?
똑같습니다. 뭐, 네. 저는 지인의 어떤 소개, 네.
소개로, 지소개로.
네. 지소,
<laughs> 지소. 지소.
약간 좀 약간 이상한데 지소로 간단한 어떤 술자리,
아, 그래, 지소. 간소에.
네. 그것도 뭐 이제 아예 소개시켜준다 이런 건 아니고 그냥 약간 그냥 칠링하는 느낌.
지소, 간소. 보통 이제 지소에서 간소로 가죠, 이제. 아, 칠링.
칠링하는 자리에서
지소에서 간소했는데 여자친구가 됐다.
그렇죠. 그 필이 꽂히면서 네.
아, 필이 꽂히듯이.
뭐 그런 식으로 다 똑같습니다. 네. 식상하지만은 인간 사는 게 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제 뭐 다음 질문 넘어갈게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가 이제 사람들이 이걸 궁금해할 수가 있어요.